이거예요. 가족 같은 여섯 자매 서로에게 하고 싶은 말.
그러면은 이걸 마지막에 하고 제가 먼저 뽑을까요?
다시 뽑을까?
아니 왜 해? 왜 해?
해야지.
아니, 이걸 마지막에 할까 했다가
마지막 할 거 너무 많아요. <laughs>
아니야, 하자, 하자, 지금 하자.
아니,
왜 난 되게 편안하게 할 생각으로 뽑은 건데?
좋아. 맞아.
그치? 그러면 이거를 조금
이거 먼저 하는 사람이 좋을 것 같은데? 아닌가?
나 빼고 헬로비너스를 한테 하는 말? 그렇게?
오케이.
내가 먼저 하는 거야? 이거는?
선뜻 마이크를 대지 못하고.
한 명 한 명한테 하는 거야? 아니, 전체한테.
전체한테 하는 것 같아. 그렇죠. 왜 자꾸 그냥 하면 되는데 손가락 세고 있어.
왜 6글자예요?
어? 아니, 그건 아니야.
아,
그건 아닌데 그냥 손가락을 자연스럽게 세고 있었어.
아.
여기 있었어. 멤버들, 우리
우리 보고 얘기해줘.
고생 많았다. 꽃길만 걷자.
와, 세상에. 언니야.
나야.
아, 짧고 굵게 갑시다 그럼.
눈 건조하게 해서 눈물 흘리려고 하지 말고.
너.
일단, 저기 뭐야, 동생들한테는 언니로서 조금 부족한 면이 좀 있었지만 언니처럼 배려해줘서 고맙고 언니들은 철없는 라임이 많이 케어해줘서 고마워.
예. 이상해 이거 기분. 그동안 우리 함께 무대도 서고 꿈을 이뤘잖아요. <laughs> 아, 이룬 거죠. 저는 무대 서는 게 꿈이긴 했거든요. 그래서 같이 그 길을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우리 우정 영원했으면 좋겠고 힘들 때 서로 가장 많이 기대기 약속!
약속.
사실 나는 편지를 써야 되는 줄 알고 사실 쓰고 왔다.
나도 쓰고 왔어.
근데 없어도 된다 그래서 좀 싫어, 짜증났어.
읽어줘. 읽을래?
읽어줘.
갖고 와.
아니야, 너무 길어.
아, 괜찮아요.
그냥
읽어주는 게 좋죠.
읽어줘.
싫어 싫어.
아니, 근데
난 차에 있는데.
저는 너희들이 있어서 어른이 되을 수 있었어요.
저희도요.
나도.
저희도.
네.
나도. 고마워요.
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.
화이팅! 우리 화이팅!
이게 뭐라고 이렇게 부끄러워.
아, 난 너 얼굴 보고 못하겠어.
이렇게 얘기를 해본 적이 없어.
<laughs>
솔직해졌어.
내 가족들.
네. 안 돼, 맡기로 했잖아, 우리.
BGM이 완벽하네.
안 돼.
너 나한테 맞아.
내 가족들. 우리 각자 돈 많이 벌어서 우리 돈으로 앨범 내자. <laughs> 사랑해.
자본주의네. 야, 안 운다더니.
너 안 운다며.
야, 눈물 나 안 나니까 내가 소프 갖고 와봐. 나 눈물 좀 내야 될 것 같아.
아니, 이거는 갖다 대면 건지시는 거 같아.
안녕하세요.
여름이.
필요하신 것 같아서요.
우리 막내 해봐, 막냉이.
안녕하세요.
아, 나
나 안 울 거야.
오케이.
나 웃을 거야. 울지 않아.
진짜 로켓 닮았다.
솔직히 새 멤버라는 타이틀이 많이 부담스럽기도 했고 잘할 수 있을까 걱정도 많이 했었는데 편견 없이 막내로서 이쁨 받고 언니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요. 끝이 아닌 시작이라고 계속 말은 하긴 하지만 시작도 언니들과 같이 하고 싶어요. 너무 감사하고 철없는 막내였지만 항상 장난도 다 받아주고 이쁜 막내로 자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
끝, 끝, 끝.
저희 그룹 막내들이 대체로 철이 일찍 드는 것 같아요.
그렇네요.
네.
진짜로.